여러분, 나이가 들면 새로운 기술이 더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그런데 지금 세상은 달라졌습니다. 스마트워치 하나가 내 심장을 지켜주고 작은 스피커 하나가 외로운 마음을 달래줍니다. 멀리 있는 손주 얼굴을 매일 볼 수 있고 안전한 생활까지 챙겨주는 시대가 열린 거지요. 새로운 기술이 낯설다고만 생각했던 우리 세대에게 이제는 삶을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든든한 친구가 된 것입니다. 오늘 그 놀라운 변화를 함께 만나보시죠.
잠깐 1초 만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참 반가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온 스마트 기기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20년 전만 해도 우리는 손목시계로 시간만 확인했고 집 전화기로만 통화를 했던 때 말입니다. 그때는 휴대전화라고 해봤자 전화 걸고 받는 것, 그리고 짧은 문자 메시지 보내는 게 전부였지요. 저의 맘은 올해 94세이신데 스마트폰으로 많은 것을 해결하고 계십니다. 화상통화, 유튜브 검색, 미술 작업, 노래 듣기, 투약 시간 및 확인 등 모두 스마트폰을 활용하십니다. 처음에는 복잡하다며 괜찮다고 했지만 지금은 그 재미에 푹 빠져 자꾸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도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서 편하다 하십니다. 이처럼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워 보였던 기술들이 어느새 우리 생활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스마트폰은 이제 단순한 전화기가 아니라 우리의 작은 비서가 되었고, 스마트워치는 우리 건강을 24시간 지켜주는 간호사가 되었지요. 특히 요즘 들어 많은 분들이 빅스비나 제미니와 이야기하면서 궁금한 점을 금방 해결하고 있더라고요. 마치 오랜 친구와 이야기하듯 자연스럽게 질문하고 답을 듣고 계시거든요. 벼룩시장에서 우연히 만난 박영수 할아버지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에는 궁금한 게 있으면 백과사전 찾아보느라 고생했는데 이제는 날씨 어때? 라고 물어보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한가. 마치 집에 똑똑한 손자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아.
그런데 이런 변화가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 기술들이 우리의 노후 생활을 더 풍요롭고 안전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나이가 들면 점점 할 수 있는 일들이 줄어들었습니다. 몸이 불편해지면 외출하기 어려웠고 기억력이 떨어지면 약 먹는 시간도 자꾸 까먹곤 했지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눈과 귀 그리고 기억을 대신해주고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작은 글씨에 눈이 아프고 복잡한 버튼들에 손가락이 헷갈리기도 했지요. 이런 것까지 배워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익숙해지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멀리 살고 있는 자녀들과 더 자주 연락하게 되고 건강관리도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덜 외롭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60대, 70대 분들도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뱅킹을 하고 온라인 쇼핑을 하며 심지어 영상 편집까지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걸 배우기엔 너무 늦었다는 말은 이제 옛말이 되었어요. 김철수 할아버지는 75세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셨습니다. 내 나이에 유튜버가 되다니라고 웃으며 말씀하시지만 이제는 수천 명의 구독자를 가진 인기 유튜버가 되셨어요. 평생 목공 일을 하셨던 경험을 젊은 세대들과 나누고 계시거든요. 영상이 서툴고 엉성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누군가에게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술은 더 이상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세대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가고 있어요. 처음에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이제는 하루도 없으면 안 되는 소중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똑똑한 친구들이 우리의 노후 생활을 어떻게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여러분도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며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마도 건강과 외로움일 겁니다. 병원에 자주 가게 되면 어쩌지? 자녀들이 바빠서 자주 연락하기 어려운데 괜찮을까? 이런 걱정들 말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제는 작은 스마트 기기들이 이런 고민들을 많이 덜어주고 있습니다. 마치 24시간 우리를 지켜보는 든든한 가족이 생긴 것 같아요. 내 건강을 24시간 지켜주는 작은 간호사. 먼저 건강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이미순 할머니는 70세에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매일 혈압을 재서 기록해 오세요라고 하시더군요. 예전 같으면 수첩에 끄적끄적 써서 병원 갈 때마다 가져가야 했는데 이제는 어떨까요? 이 할머니는 스마트 혈압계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됐어요. 혈압을 재면 자동으로 스마트폰에 기록되고 그래프로도 보여줍니다. 혈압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알림도 보내주지요. 병원에 갈 때는 그래프를 보여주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한지요. 이제는 내가 언제 혈압이 높았는지, 어떤 날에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도 관리를 참 잘 하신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스마트워치입니다. 손목에 차고 있기만 해도 심장 박동, 걸음수, 심지어 잠은 얼마나 잘 잤는지까지 알려줘요. 박동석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전에는 오늘 많이 걸었나? 하고 대충 짐작으로만 알았는데 이제는 정확히 몇 걸음 걸었는지 나와. 목표를 5,000걸음으로 정해놓고 매일 달성하려고 노력하니까 건강해지는 게 눈에 보여. 특히 요즘 스마트워치들은 심장 리듬도 체크해줍니다. 만약 불규칙한 심장 박동이 감지되면 바로 알림을 보내주거든요. 실제로 이런 기능 덕분에 심장 질환을 조기에 발견한 분들이 많아요. 최근에는 당뇨 관리도 훨씬 쉬워졌습니다. 혈당 측정기와 스마트폰이 연결되어서 혈당 수치가 자동으로 기록되고 식사와 운동에 따른 변화까지 추적할 수 있어요. 수면까지 관리해주는 똑똑한 친구. 나이가 들면 잠도 얕아지고 자주 깨게 되지요. 그런데 스마트워치나 수면 측정 기기들이 우리가 언제 잠들고 얼마나 깊게 잤는지 정확히 알려줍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밤에 자주 깨서 잠을 못 잔다고 생각했는데 기계로 재보니 생각보다 잠을 많이 잤더라고. 그걸 알고 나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네요. 또 수면 패턴을 분석해서 언제 잠자리에 들면 좋을지, 어떤 환경에서 잘 잤는지도 알려줍니다. 개인 맞춤형 수면 코치가 생긴 셈이지요. 멀리 있는 가족과 더 가까워지는 마법. 이제 소통 이야기를 해볼까요? 예전에는 자녀들이 멀리 살면 전화로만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영상통화로 얼굴을 보며 이야기할 수 있어요. 특히 손주들과의 영상통화는 정말 특별합니다. 조승희 할머니는 미국에 사는 손자가 걸음마를 배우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마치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영상통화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어요. 서로의 표정과 몸짓을 볼 수 있으니까 건강 상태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어머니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이네요. 아빠 많이 마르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서로를 챙길 수 있어요. 응급 상황에서 생명을 구하는 기술. 더 중요한 건 응급 상황에서의 활용입니다. 최신 스마트워치들은 심한 충격을 감지하면 자동으로 응급 연락처에 신호를 보냅니다. 혼자 있다가 넘어지거나 쓰러졌을 때 자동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75세 김성주 할아버지가 화장실에서 넘어지셨는데 스마트워치가 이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아들에게 알림을 보냈어요. 덕분에 빠르게 병원으로 옮겨져서 큰 부상 없이 회복하실 수 있었답니다. 복용 중인 약도 절대 잊지 않아요. 나이가 들면 먹어야 할 약이 늘어나지요. 아침, 점심, 저녁마다 다른 약을 먹어야 하는데 가끔 깜빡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이 약 먹을 시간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알람이 울리면서 고혈압 약 드실 시간입니다 라고 친절하게 말해주거든요. 약을 먹었는지 기록도 할 수 있어서 오늘 아침 약을 먹었나? 하고 헷갈릴 일도 없어요. 건강 정보를 가족과 함께 공유. 정말 좋은 점은 이런 건강 정보들을 가족과 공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어머니 오늘 걸음수가 평소보다 적네요. 괜찮으세요? 아버지 혈압이 며칠째 높게 나오는데 병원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체크할 수 있어요. 물론 사생활 걱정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필요한 건강 정보만 선택해서 공유할 수 있으니까 부담스럽지 않아요. 오히려 가족들이 내 건강을 챙겨준다는 느낌에 더 따뜻해지죠. 이렇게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가족과의 소통을 도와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런 기기들이 우리의 안전과 일상의 즐거움까지 어떻게 책임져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혼자 계실 때 가장 걱정되는 게 뭔가요? 밤에 누가 찾아오면 어떻게 하지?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면 누가 알아줄까? 가스불은 제대로 껐을까? 이런 걱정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제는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안전까지 책임져 주고 있어요. 마치 집 전체가 우리를 보살펴주는 똑똑한 비서가 된 것 같습니다. 현관 앞을 지켜주는 작은 경비원. 먼저 현관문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정말 신기한 건 스마트 도어벨이에요. 누군가 현관 앞에 오면 스마트폰으로 바로 알림이 와요. 그리고 집에 없어도 현관 앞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답니다. 한옥숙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어느 날 시장에 갔는데 스마트폰에 알림이 왔어. 보니까 택배 아저씨가 현관 앞에 서 계시더라고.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곧 갈게요 라고 말했지. 예전 같았으면 택배를 못 받고 다시 배송받아야 했을 텐데. 더 좋은 점은 밤에 누군가 수상한 사람이 우리 집 주변을 서성거려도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도어벨에 녹화 기능까지 있어서 나중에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집 안 곳곳을 지켜주는 똑똑한 센서들. 집 안에도 우리를 지켜주는 작은 센서들이 있어요. 가스 누출을 감지하는 센서, 화재를 감지하는 센서, 심지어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까지 알려주는 센서들 말이에요. 김철호 할아버지는 나이가 들어서 깜빡깜빡할 때가 많은데 이제는 집을 나서면 스마트폰에서 현관문이 제대로 잠겨 있습니다. 가스밸브가 잠겨 있습니다. 라고 알려줘서 안심이 되라고 하시더군요. 특히 화재 감지 센서는 정말 중요해요.
연기나 열을 감지하면 바로 큰 소리로 알려주고 동시에 스마트폰으로도 알림이 와요. 만약 외출 중이라면 바로 소방서에 신고할 수 있겠지요. 넘어져도 안전한 똑똑한 감지 시스템. 나이가 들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그런데 이제는 넘어짐을 감지하는 웨어러블 기기들이 있어요. 박순례 할머니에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에요. 욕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졌는데 허리가 아파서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목에 걸고 있던 응급 버튼을 누르니까 바로 아들한테 연락이 갔더라고요. 30분도 안 되어서 아들이 달려왔지요. 최신 기기들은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넘어짐을 감지해요. 갑자기 충격을 받거나 움직임이 멈추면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고 대답이 없으면 자동으로 응급 연락처에 알림을 보내거든요. 어둠도 무섭지 않아요. 밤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는 사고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움직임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켜지는 조명들이 있어요. 밤에 일어나면 자동으로 불이 켜져서 너무 편해요. 스위치 찾느라 헤맬 일도 없고 눈이 부시지 않게 은은하게 켜지니까 다시 잠들기도 좋고요. 이건 최영자 할머니 말씀이에요. 멀리서도 가족이 확인하는 안심 시스템. 정말 좋은 점은 이런 안전장치들이 가족들과도 연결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루 종일 집에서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자녀들에게 알림이 가요. 서울에 사는 딸이 부산에 계신 어머니 집에 이런 시스템을 설치해 드렸어요. 어머니가 며칠째 현관문을 열지 않으셨다는 알림을 받고 확인해 보니 몸살로 누워 계셨던 거예요. 덕분에 빨리 병원에 모실 수 있었답니다. 취미와 여가도 훨씬 풍요롭게. 이제 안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즐거움 이야기를 해볼까요? 스마트 기기 덕분에 집에서도 정말 다양한 취미 생활을 할 수 있게 됐어요. 태블릿 하나만 있으면 도서관에 가지 않아도 수많은 책을 읽을 수 있어요. 글씨 크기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고 밤에는 배경을 어둡게 해서 눈의 피로도 줄일 수 있지요. 이춘자 할머니는 예전에는 돋보기를 써도 책 읽기가 힘들었는데 이제는 글씨를 크게 해서 편하게 읽어요. 하루에 한 권씩 읽을 때도 있어요 라고 하시네요. 그림 그리기도 디지털로. 더 신기한 건 태블릿으로 그림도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물감이나 붓이 없어도 손가락이나 전용 펜으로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김정순 할머니는 70세에 디지털 그림을 시작하셨어요. 물감 냄새도 안 나고 실수해도 쉽게 지울 수 있어서 좋아요. 완성된 그림은 바로 가족들에게 보낼 수도 있고요. 유튜브로 세상 모든 걸 배워요. 유튜브는 정말 놀라운 세상이에요. 요리, 운동, 노래, 춤, 심지어 외국어까지 무료로 배울 수 있거든요.
박영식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배우고 싶었던 통기타를 유튜브로 배우고 있어요. 선생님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모르는 부분은 몇 번이고 다시 볼 수 있어서 좋아요라고 하시더군요. 또 다른 할머니는 손주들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동요를 유튜브로 배웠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노래 잘한다고 해서 너무 뿌듯했지요라고 하세요. 추억도 더 생생하게 남겨요. 옛날에는 사진 찍으려면 필름 카메라에 현상까지 해야 했는데 이제는 스마트폰 하나로 사진과 동영상을 무제한으로 찍을 수 있어요. 특히 손주들과 함께한 순간들을 동영상으로 남겨서 가족들과 바로 공유할 수 있어요. 할머니 이 동영상 너무 좋다. 우리가 언제 이렇게 컸나 이런 반응을 보면 정말 뿌듯하지요. 온라인 쇼핑의 편리함. 몸이 불편해서 시장 가기 어려운 날에도 온라인으로 장보기를 할 수 있어요. 집까지 배달해 주니까 무거운 쌀이나 물도 걱정 없고요. 처음에는 온라인으로 물건 사는 게 무서웠는데 한번 해보니까 너무 편해요. 가격도 비교해 볼 수 있고 후기도 읽어보고 살 수 있어서 더 좋네요. 조영미 할머니 말씀이에요. 이렇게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고 일상의 즐거움까지 더해주고 있어요. 이제는 정말 기술과 함께 더 안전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마지막 시간에는 앞으로 다가올 더욱 놀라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4부. 여러분, 지금까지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현재 생활을 어떻게 바꿔놓았는지 살펴봤는데요. 이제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정말 상상만 해도 설레는 그야말로 꿈 같은 일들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나만을 위한 인공지능 건강 비서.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우리 각자의 전담 의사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도 스마트워치가 심장 박동을 체크해 주잖아요. 미래에는 훨씬 더 정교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공지능이 어젯밤 수면의 질이 좋지 않았네요. 오늘은 카페인을 조금 줄이고 가벼운 산책을 30분 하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조언해 줄 거예요. 또 혈압이나 혈당 같은 수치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이번 주 혈압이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염분 섭취를 줄이고 내일은 병원 예약을 잡아드릴까요? 라고 미리 알려주겠지요. 심지어 우리가 먹는 음식 사진을 찍기만 해도 칼로리와 영양성분을 분석해서 오늘 단백질이 조금 부족하니까 저녁에는 생선 요리를 드시면 좋겠어요 라고 맞춤형 식단까지 추천해 줄 거예요. 현재 80세인 김봉순 할머니는 내 몸 상태를 나보다 더 잘 아는 의사 선생님이 24시간 옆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든든해요. 병원에 갈 일도 줄어들고 미리미리 건강을 관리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약 먹는 것도 완전 자동으로. 지금은 스마트폰이 약 먹을 시간을 알려주는 정도지만 미래에는 완전히 다를 거예요.
스마트 약통이 정해진 시간에 필요한 약을 자동으로 꺼내주고 우리가 약을 먹었는지 센서로 확인까지 해줄 거예요. 만약 약을 안 먹었으면 아직 혈압약을 드시지 않으셨네요 라고 다시 알려주고 약을 먹으면 약을 잘 복용하셨습니다 라고 확인해 주겠지요. 심지어 약이 떨어져 가면 자동으로 주문까지 해줄 거예요. 집안일은 로봇이 척척. 청소 로봇은 이미 많이 사용하고 계시지요. 미래에는 훨씬 더 똑똑한 로봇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요리 로봇이 우리가 좋아하는 메뉴를 기억해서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빨래 로봇이 옷을 세탁하고 개어서 정리까지 해줄 거예요. 심지어 화분에 물 주는 것도 로봇이 대신해 주겠지요. 무엇보다 기대되는 건 말벗 로봇이에요. 혼자 계실 때 심심하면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산책 나가실래요? 라고 말을 걸어주고 함께 대화도 나누고 노래도 불러줄 거예요. 이미 일본에서는 강아지 모양의 로봇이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있어요. 정말 살아있는 강아지 같아서 매일 말을 걸게 되라고 하시더군요. 이동과 교통도 완전히 바뀝니다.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면 운전을 못해도 언제든 어디든 갈 수 있게 돼요. 병원 가주세요라고 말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 거예요. 또 드론 택시도 곧 현실이 될 거예요. 교통체증 없이 하늘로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상상해 보세요. 응급 상황에서 드론이 집 앞에 와서 바로 병원으로 데려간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지금도 일부 지역에서는 무인 택시 서비스가 시작됐어요. 앞으로는 전국 어디서나 스마트폰 하나로 차를 부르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병원도 우리 집까지 온다. 미래에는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어요. 고화질 카메라로 의사 선생님과 영상 진료를 하고 각종 검사 장비들이 소형화돼서 집에서도 정밀 검사가 가능해질 거예요. 혈액 검사도 작은 기기로 한 방울만 뽑으면 바로 결과가 나오고 엑스레이도 휴대용 장비로 찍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정말 응급한 경우가 아니면 병원에 갈 일이 거의 없어지겠지요. 원격 수술도 가능해져서 세계 최고의 의사가 멀리 있어도 로봇을 통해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스마트 도시에서 모든 게 연결돼요. 앞으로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스마트 시스템이 될 거예요. 신호등, 버스, 지하철, 병원, 상점 모든 게 연결돼서 우리에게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병원 예약을 하면 자동으로 최적의 교통편을 안내해주고 도착 시간에 맞춰 진료 준비까지 해놓을 거예요. 쇼핑을 하면 집까지의 최단 배송 경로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가장 빠르게 배달해주고요.
평생학습이 더욱 쉬워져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거예요. 가상현실 VR을 통해서 실제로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간 것처럼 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 증강현실 AR로 역사 속 인물들과 대화도 나눌 수 있어요. 외국어 학습도 훨씬 쉬워져서 인공지능 선생님이 우리 수준에 맞춰 개인 맞춤형 수업을 해줄 거예요. 발음이 틀리면 바로 교정해주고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서 설명해 주겠지요. 사회 참여도 더 활발해져요. 집에서도 각종 사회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가상현실로 동호회 모임에 참석하고 원격으로 자원봉사 활동도 할 수 있게 되겠지요. 심지어 가상 공간에서 젊었을 때의 모습으로 활동할 수도 있어요. 나이나 신체적 제약 없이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 이렇게 놀라운 미래가 다가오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가짐이에요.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엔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고 오늘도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보자는 열린 마음이 필요해요. 78세에 스마트폰을 처음 배우기 시작한 최순덕 할머니는 처음엔 정말 어려웠지만 하루에 하나씩 배우다 보니까 이제는 손주들보다 더 잘 다뤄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함께 만들어가는 스마트한 노후. 결국 스마트 기기들은 도구일 뿐이에요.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도구들을 활용해서 더 건강하고 더 안전하며 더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거지요. 앞으로의 노후는 과거와 완전히 다를 거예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어요. 스마트 기기들이 우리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서 그 여정을 함께 할 거고요. 나이 들어서 기술이 무슨 필요 있겠나라는 말은 이제 정말 옛말이 됐어요. 앞으로의 노후는 기술과 함께 더 건강하고 더 안전하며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 시대가 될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으로 가족에게 안부 인사를 보내거나 스마트워치로 걸음수를 재어보거나 음성 명령으로 내일 날씨를 물어보는 것부터요. 미래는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어요. 그리고 그 미래에서 우리 모두 더 풍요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한 노후 생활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